한 해를 어떻게 마감하면 가장 그 의미 있게 마감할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그것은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믿는 가치를 증거하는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과 제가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아쉬움이 없이 그래도 이거 하나는 좀 주님께 좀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우리가 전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하고 남은 한 해를 주 안에서 더욱더 경주하자라는 그런 각오를 좀 같이 나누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증거하게 됐습니다. 이것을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과 저에게 하늘로부터 부어주신 신령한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아테네에 갔습니다. 여러분, 아테네가 지금은 많이 쇠락했지만 예전에 성경시대 아테네라는 것은 정말 거기에 가는 사람들은 그 문화적인 게 그 사람을 완전히 압도하고 그 눈과 마음을 빼앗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아테네에 갔을 때 그의 눈을 사로잡은 것은 모든 풍경과 문화가 아니라 아테네에 가득한 우상을 보고서 사도 바울이 온 성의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서 마음이 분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분하다라고 번역된 헬라어가 파라크수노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의미는 그 마음을 깊이 막대기로 찔러서 그 영혼의 격한 통증을 느낄 때 그때 이 파라크수노가 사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영혼의 격통을 느낀 것입니다. 천팔백오 년에 캠브리지 대학을 졸업하고 학교에서 소장학자로 전도 양양한 미래를 열어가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헨리 마틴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그가 성취했던 모든 것들을 뒤로하고 인도에 가서 선교사로 그의 삶 전체를 헌신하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래서 이 젊은 선교사가 인도에 가서 힌두교 사원에서 사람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을 보았을 때 이 헨리 마틴이 그 마음속에 느꼈던 영혼의 격통을 이렇게 기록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나는 소름이 끼칩니다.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지 않으면 나는 나의 존재 자체를 견뎌낼 수가 없습니다. 누가 눈알을 빼버린 다음에 왜 고통을 느끼냐고 물을 필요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건 그냥 느낌으로 아는 것입니다. 저는 그리스도와 한 몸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당하시는 불명예는 저에게 그러한 상처를 남깁니다. 라고 이 헨리 마틴이라는 사람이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설교 말씀을 드리면서 성도님들께 이 말씀을 권면하기 이전에 제가 사도 바울이 아테네에서 느꼈던 그 영혼의 격통, 그리고 헨리 마틴이라는 사람이 이백 년 전에 인도의 힌두교 사원에서 저가 느꼈던 마치 눈알이 뽑혀나가는 것 같은 고통을 내가 상처를 받는다라고 말했던 그 영혼의 격통을 제가 목회자로서 이 세상에 가득한 우상숭배와 이 거짓 속에서 제가 그런 영혼의 통증을 가지고 있는가 제 자신을 되돌아보면 저에게 이런 통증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는 여태까지 신앙생활을 해오시면서 사도 바울이 느꼈던, 그리고 헨리 마틴을 비롯한 믿음의 선진들이 느꼈던 영혼의 통증을 내가 느껴본 적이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통각, 통증에 대한 것이 우리 가운데 회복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로 통행하여야 하겠는지라. 예수님께서는 버려진 땅 사마리아에 대해서 격렬한 영혼의 통증을 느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로 통행하여야 하겠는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사용된 조동사는 성경 원어로 데이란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데 그 단어의 뜻은 머스트라는 뜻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로 반드시 가셔야만 됐다. 이것이 바로 사 장 삼 절의 본래적인 의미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과 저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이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전도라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이다. 그리스도인됨을 규정하는 가장 본질적인 정체성은 바로 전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을 통하여 그 구원의 소식을 전하시기로 계획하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전도가 하나님의 구속사역 계획의 일부라는 것을 자부심을 가지고 책임감을 느끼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복음을 믿으십니까? 복음이 무엇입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으면 모든 죄에서부터 우리가 자유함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자유를 누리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복음을 믿으신다면 이 복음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위임됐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제가 조금 불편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성도님들께서 지금 복음을 믿으신다고 말씀을 하셨고 이 복음이 바로 나에게 위임됐다라는 것을 받아들이신다면 이 복음을 올 한 해 살아오시면서 증거해 오셨습니까? 이것에 대해서는 속으로 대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우리가 제가 드렸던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아멘이라고 화답하셨는데 만약에 올 한 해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한 번도 전하지 못했다라고 말하면 그것은 심각한 자기 모순이라는 것입니다. 저 역시 여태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자기 모순을 경험하게 됩니다. 목회자로서 제일 큰 고통은 제 안에서 경험하는 자기 모순입니다. 이게 제가 견디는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도님들, 정말 주와 그리스도를 믿고 이것이 죄로부터 구원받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믿는데 내가 믿는 도를 전하지 않는다. 이것은 회개한 노릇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이 땅에 너무나 회개한 그리스도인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내가 그 길 가운데 있지 않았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깊이 통증을 느끼시고 정말 전도자로서 삶을 다시 한번 헌신하는 이 시간이 된다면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윌리엄 테일러라는 중국 선교사가 계셨습니다. 이분이 이런 말을 하셨어요. 근데 이 말이 굉장히 거친 말입니다. 혹시 불편하게 들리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분이 어떤 말을 했냐면, 지금 밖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죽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교회 안에서 우리끼리만 자기 안위에 빠져서 즐겁게 노래만 하고 있다면 나는 이것을 더 이상 못 봐주겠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좀 불편하시죠? 우리만, 우리끼리만 서로 교제하고 즐기며 노래하는 것, 나는 더 이상 못 봐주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굉장히 거칠게 표현한 것이죠. 근데 이 지적은 정말 맞는 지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됨에 있어서, 성도됨에 있어서 그 정체성을 규정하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요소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배와 전도입니다. 교회에 여러 가지 마땅히 해야 될 사역이 있지만 그 중에서 두 가지를 선택한다면 그것은 단연 예배와 전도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무엇입니까? 가장 간결하게 정의를 한다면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 성호를 찬양하는 것이 예배이고, 전도는 하나님의 성호를 전파하는 것을 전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관련되어 있는 이 두 가지 사역은 매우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예배에 성공하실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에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예배에 성공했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가늠할 수 있을까요? 내가 가슴에 무엇인가 뻐근하게 어떤 감동이 오고 눈물이 흘려지면 그게 예배의 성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감격하는 것 중요하지만 주님께서는 감격을 뛰어넘어서 변화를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배의 성공의 절대적인 기준은 우리가 깨끗한 옷을 차려입고 그리고 경건한 분위기 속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예배의 성공의 기준이 아니라, 예배란 것이 무엇입니까? 영어로 worship입니다. worship. 그것은 worth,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 예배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면 예배를 통해서 무슨 가치를 인정합니까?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보배이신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가치를 인정하는 이 가치를 우리가 예배당 안에서만 인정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 가치를 증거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것은 우리의 예배 자체를 우리가 부인하는 꼴밖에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의 성공은 바로 우리가 전도자가 될 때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 참된 성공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같이 성도와 화합하여 드리는 이 예배를 성공하기 위해서 전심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예배가 정말로 성공하기 위해서 성도님들께서 예배당을 나가셨을 때, 전도자로 나머지 육 일을 살아내실 때, 그때 여러분의 예배는 진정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강력한 예배가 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배 드리면서 다른 사람들이 예배 드리지 않는 무관심에 대해서 우리가 무감각하다면 우리의 예배는 결국엔 위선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의 니고데모는 바로 크게 사업에 성공한 신사 같은 존재입니다. 세상에서 최고의 사람입니다. 존경받는 사람이요, 학문에서 최고의 경지에 간 사람이고, 권력에서 최상층부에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바리새인이고 관원이었습니다. 최상층부에 있는 사람이라면 요한복음 사 장에 나타나는 사마리아 사람은 인종적으로 가장 멸시받는 존재예요. 그 중에서 여자요. 도덕적으로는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이제는 또 누군가와 동거하고 있는 도덕적으로 아주 바닥이고 종교적으로도 아주 바닥인 최하층에 있는 사람. 요한복음 삼 장과 사 장은 이렇게 최극단의 두 사람을 대비하면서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와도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과도 아무 스스럼 없이 자유롭게 인격적으로 그들과 만나시는 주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문맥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사람을 대할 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비슷한 사람을 만나는 게 편해요. 다른 사람을 만날 때는 말 몇 마디 섞고 살짝 자리를 비껴가지 않습니까? 나보다 너무 뛰어난 사람을 만나면 열등감을 느끼면 불편해요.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같이 너무 낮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같이 오래 있기도 어렵지요. 사람은 비슷한 부류와 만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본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니고데모와 예수님도 이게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를 만나실 때는 만왕의 왕으로서 니고데모를 만나시고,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실 때는 구유학계, 구유 위에 태어나셨던 세상에서 가장 낮은 곳에 오셨던 종의 모습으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인격의 절정은 무엇입니까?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표하는, 대리하는 대사로서의 담대함과 예수 그리스도께 인생의 삶이 구유에서 시작해서 십자가에서 마쳤다는 그 낮고 낮은 곳에서의 겸손함이 조화를 이루는 삶이 가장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삶 가운데서 니고데모와 같은 사람에게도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 같은 사람에게도 여러분 담대하고 겸손하게 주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확신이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확고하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상종하지 않은 사마리아 여인과 접촉하셨습니다. 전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접촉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접촉점을 만드셨습니까? 나에게 물을 좀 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전도할 때는 우리가 상대방의 필요에 민감해서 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작은 호의와 배려가 전도의 접촉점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조금 더 지혜롭고 조금 더 이렇게 깊이 있게 우리가 전도를 한다면 그 사람에게 작은 호의를 베풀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 매우 유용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이 우물 주인 아니잖아요. 나에게 물을 좀 달라. 이 여인이 주는 것 작은 호의예요. 피해가 안 가는 작은 호의를 베풀 수 있는 기회를 예수님께서 주셨어요. 여러분, 사람은 호의를 받아서 기쁘기도 하지만 나 같은 사람이 호의를 줄 수 있다는 것을 감격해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밤새 물고기를 잡았는데 실패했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배를 조금만 사람들로부터 떼서 대라. 내가 가리키겠다. 그리고 베드로의 배 위에 올라가서 사람들을 가리키셨어요. 베드로가 호의를 베풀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누가복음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숙하여야겠다. 삭개오가 부자지요. 방 하나 내드리고 식사 대접하는 것 어려움 아닙니다. 아무도 같이 교제하지 않는 삭개오에게 그런 호의를 베풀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저는 여러분과 제가 우리 성도들이 이런 섬세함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가 뭔가 베풀 게 있나? 그리고 저분이 뭔가 기여할 수 있는 작은 호의의 기회를 어떻게 만들어 드리나? 이것이 우리의 주된 관심사가 된다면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는 정말 사랑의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나에게 물을 좀 달라라고 이야기 시작하셨는데 그렇게 접촉점을 만드셨는데 대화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사마리아 여인에게 여인아 내가 목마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생수를 줄 수 있다. 이렇게 주님께서 주도권을 가지고 영적인 대화를 이끌어 가셨습니다. 그런데도 이 여인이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사 장 십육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네 남편을 불러와라. 여러분 어때요? 주제가 완전히 지금 돌변하고 있어요. 영적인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여인의 죄가 이 여인의 눈을 가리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 문제를 드러내셨어요. 네 남편을 불러오라. 그러자 이 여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말하면서 예수님께서 에이 다 아는데 이러면서 책망 안 하셨어요. 내 말이 옳도다. 인정해 주셨어요. 근데 십팔 절을 보시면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내가 남편 다섯이 있었으니 지금 있는 자는 내 남편이 아니니 내 말이 참되다. 옳도다. 참되다 라고 말하면서 여인을 인정해 주시면서 이 여인에게 남편이 다섯이 있었다는 그 죄를 예수님께서 덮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매우 인격적으로 지혜롭게 그걸 드러내셨어요. 이 여인은 완전히 노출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 요즘에 많은 전도 방법론 중에서 죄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이야기들이 많아요. 사람들 거부감을 준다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 십자가에 대해서 얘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어떤 이야기들, 그냥 인본주의적인 얘기들이 전도 방법론에 무분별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복음을 증거한다는 것은 우리가 모든 죄로부터 구출되었다라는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시작은 그러므로 죄인이라는 것을 말하지 않고는 복음이 증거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될 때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고 주님께 가까이 가고, 그리고 그 주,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고 하나님과 화목케 되며, 하나님과 화목케 된 자는 하나님과의 사귐을 원하게 되고, 그래서 거룩하여지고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우리의 몸도 변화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화로운 몸을 입게 되는 것, 이것이 구원의 전체 조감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구원의 조감도의 시작은 바로 당신이 죄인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죄에 대해서 우리가 무지하고 무례하게 당신은 죄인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접촉점을 만드시고 대화의 주도권을 잡고 가시면서 인격적으로 죄인이라는 것을 드러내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정말 문제가 죄의 문제라는 것, 이것을 드러내는 담대한 복음 전도자가 되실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죄가 가져다주는 결과는 심각합니다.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죄된 본성의 노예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과 우리의 노예 상태로부터 우리 자신은 우리를 결코 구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알려주는 것이 복음의 시작입니다. 이럴 때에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떻습니까? 복음 전도를 해보시면요, 부자 청년 관원이 예수님께 와서 뭐라고 합니까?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영생을 얻으리이까? 질문했어요. 참 괜찮은 청년이에요. 여러분, 요즘 청년들이 이런 질문 많이 안 할 것 같아요. 여러분, 베드로가 어때요? 우리 청년들은 예외고요. <laughs> 예, 척하면 척 알았어요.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 사도행전 이 장을 보시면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찔리도다, 어찌할꼬? 라고 사람들이 떼굴떼굴 굴렀어요. 요즘 세상 사람들은 죄에 대해서 구르지 않습니다. 구원에 대해서 갈급해하지 않아요. 인생에 대해서 허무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들도 너무 많아요. 질문하지 않는데 우리가 대답을 하는 것이 효력이 있겠냐는 것입니다. 자신에 대해서 최소한 guilty feeling이 있어서, good conscience가 있어서, 선한 양심이 있어서 여러분 고민이라도 하면 우리가 죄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데 질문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대답할 수 있냐는 것입니다. 이게 실제 전도 현장에 가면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와서, 성령님입니다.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우리는 무례하지 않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한 것이며 이 죄는 도덕적인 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지 못하는 영적인 의미에서의 죄라는 것을 우리가 겸손하게 담대하게 드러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자각하는 것은 우리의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책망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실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 증거할 때는 두 가지 태도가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담대한 것이고 내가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겸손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믿지 않는 자들의 복음을 증거할 때 그 상대방에게 우리가 이런 느낌을 주는 거예요. 니고데모 같은 사람은 와, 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담대한가. 사마리아 여인 같은 사람은 여러분이 복음 전도할 때 어, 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겸손한가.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는 이 두 가지 담대함과 겸손함이 조화를 이루고 통합을 이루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 두 가지 가치가 견고하게 통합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죄에 대해서 성령 안에서 증거할 때 반드시 우리에게 따라가야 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너무 우리가 죄를 여전히 짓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의 말과 행동이 서로 다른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복음이 증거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의 마음을 성령 안에서 강력하게 그 양심을 찌를 때 그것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은 그 삶의 일관성을 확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저의 삶이 완전하다는 것이나 아니면 그리스도인의 삶이 완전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거룩한 일관성을 갖기 위해서 씨름하는 것이 나에게 있다는 것이 그들 눈에 보여야지만 우리가 증거하는 이 증거가 효과를 나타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디도서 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희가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나니. 세상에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말로는 하나님을 시인하지만 행위로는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사신 철학을 이끌었던 니체는 당신이 구속받았다는 증거를 내게 보이시오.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믿겠소. 이렇게 말했어요. 요즘에 그리스도인들이 내가 정말 구속받은 존재라는 것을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 조롱에 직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거부하는 것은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리스도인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전혀 닮지 않은 교회, 그리스도를 전혀 닮지 않은 그리스도인을 거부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증거하는 입술의 증거의 최고의 변증법은 무엇인가? 그건 바로 성도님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믿는 가치인 복음을 증거하는 가장 훌륭한 논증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증거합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그랬더니 어떻습니까? 물동이를 버린 겁니다. 물을 가지러 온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요. 예수님을 만나면 가치 전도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 삶 속에 이런 가치 전도가 일어나지 않았으면 예수님을 못 만난 것일 수 있다는 겁니다. 물동이를 버려야 돼요. 그리고 가서 증거했습니다. 뭐라고 이 여인이 증거했습니까? 뒤에 보시면 나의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보라. 이렇게 말하면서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은 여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는 나의 행한 모든 것을 나에게 말한 이를 와보라. 그 일 때문에 사람들을 피해서 물을 기르러 왔는데 그것을 드러낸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만나면 여러분들이 지금 겪고 계시는 그 연약함과 고난이 간증의 도구가 된다는 것을 믿으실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을 나타낸 거예요. 이게 리얼 익스피리언스예요. 정말 기적이 벌어진 겁니다. 사마리아 땅에는 피지컬 미라클은 없었어요. 물리적인 기적은 없었어요. 이 사마리아 여인이 변화받은 기적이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성령을 만나서 변화받은 것이 기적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 기적을 봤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왔습니다. 내면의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하나님, 여러분에게 이런 리얼 익스피리언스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삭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니라. 거두는 기쁨이 있고 뿌리는 기쁨이 있어요. 한 노인이 산에서 나무를 열심히 심고 있었습니다. 젊은이가 와서 묻습니다. 어르신, 여기서 왜 이런 수고를 하고 계십니까? 이 나무가 유실수입니까? 아, 그렇다네. 그러면 이 나무의 열매는 언제 과일을 딸 수 있습니까? 육십 년 후에 딸 수 있지. 그때 젊은이가 묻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 왜 이 수고를 하세요? 그랬더니 이 할아버지가 말합니다. 나는 누군가가 심은 것을 먹었고 내가 심어야 누군가가 먹을 수 있기 때문이네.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애틀랜타 섬기는교회를 개척하면서 이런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이곳에 머물게 하신 때까지 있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은퇴가 됐든 떠나게 하시든 떠날 때가 있어요. 저는 그 시간을 생각하면서 목회를 합니다. 저는 뿌린다는 생각으로 목회를 하고 있어요. 개척교회 첫 번째 목사로서 이 대 목사가 제가 뿌린 열매를 먹을 수 있도록 해야겠다. 이것이 제가 목회를 갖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성령 우리 교회가 삼 년이 채 안 됐어요. 여러분들이 개척 멤버예요. 개척교회 초대 목사가 개척 멤버의 성도들이 우리는 기득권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뿌리는 기쁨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거두는 기쁨을 주기 위해서.
여러분 성도님들, 여러분 학업의 자리에서 생업의 자리에서 여러분 뿌리는 기쁨이 훨씬 고상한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뿌리는 기쁨은 누릴 수 있잖아요. 거두는 기쁨은 그거는 내 능력 밖에 있을 때가 많죠. 뿌리는 기쁨은 내가 누릴 수 있는 기쁨입니다. 그 기쁨을 누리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런 축복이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